핑크퐁.
도깨비 감투. 옛날 한 나무꾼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 한참 나무를 하는데 후드득 후드득 비가 쏟아지네.
아이고, 갑자기 웬 비람?
비를 피해 달리던 나무꾼은 빈집 하나를 발견했지. 나무꾼은 빈집에 들어가 비가 그치기를 기다렸어. 그러다 그만 깜빡깜빡 졸기 시작했지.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나무꾼은 허둥지둥 다락으로 숨었어. 나무꾼이 몰래 문틈으로 보니 도깨비들이 우르르 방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얼씨구 절씨구 신나게 놀아보세.
도깨비들은 밤새도록 놀다가 동틀 무렵에야 사라졌지.
휴, 이제 살았다. 어? 아직 쓸만한 감투를 두고 갔네.
나무꾼은 도깨비 감투를 써보았어. 그러다 너무 놀라 뒤로 벌러덩 넘어질 뻔했지 뭐야.
아니, 이럴 수가! 내 몸이 어디 간 거야?
도깨비 감투를 쓰면 자기 모습이 없어졌다. 벗으면 다시 나타나는 거야.
오호라, 이 감투만 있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겠어.
나무꾼은 동네에서 이름난 부잣집으로 갔어. 안방도 기웃, 사랑방도 기웃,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욕심이 생긴 나무꾼은 돈꾸러미를 들고 달아났지. 다음 날 나무꾼은 시장으로 갔어. 요물조물 떡을 훔치고 쫄깃쫄깃 고기를 훔치고 알록달록 신발을 훔치고 보들보들 비단을 훔쳤어.
여보, 이제 우리는 부자요, 부자! <laughs> 부자!
그러던 어느 날 나무꾼이 이번에는 대장간을 기웃거렸어.
어디 보자. 여기에선 뭘 가져간다?
그때 그만 도깨비 감투에 불똥이 튀었어.
아, 뜨거워! 불이야, 불!
나무꾼은 호들갑을 떨며 불을 껐지만 이미 도깨비 감투에는 뽕 구멍이 났지.
아유.
나무꾼은 감투에 난 구멍을 빨간 헝겊으로 기웠어. 다음 날 빨간 헝겊이 이 집 저 집 둥둥 떠다녔어.
어? 웬 헝겊 조각이지?
수상한데?
마을 사람들은 우르르 몰려들어 빨간 헝겊을 잡았어.
네 놈이 요사이 물건을 훔쳐간 도둑놈이구나!
어딜 도망가려고 요놈! 이 도둑놈 잡아라!
사람들은 나무꾼을 흠씬 두들겨 주었지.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laughs>
나무꾼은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단다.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